아, 왜 남자로 느낀 적 한 번도 없었거든?
이제 사람으로도 안 봐요.
아, 확실하네, 확실하네.
그냥 사료 챙겨주는 내 애완동물이다 약간 이런.
야, 너는 그래도 월급도 주고. 예.
반갑습니다.
자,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또 여기 또 두 번째니까
나 근데 약간 빠지지 않았어?
그냥 하는 거지.
나 116kg야.
뭐가? 아, 그대로야.
나
39층에서 38층으로 내려가면 뭐 알아요?
<laughs> 그것도 맞지.
뭐 높이가 느껴져요?
일단 밥을 좀 준비하는 동안 잠깐 좀 질문거리 몇 개 좀 생각을 해봤는데 남순이한테 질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일주일 됐는데 몇 점짜리야?
지금까지 은비는 몇 점짜리?
40점?
아니 근데 은비씨 보니까 약간 요리를 칼을 보통 칼질하면은 다이는 이렇게 하거든?
그러면은 뭐. 네.
칼을 이렇게 어슷썰기로 이렇게 딱 날로 썬단 말이야.
야무지게 하네.
은비씨 작두 썰던데? <laughs> 아니 팔.
아니, 요리 진짜 더럽게 못해.
잠깐만요. 형, 아니 은비만 깔람까지 왜 다혜 씨랑 비교를 하시지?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요리는 이게 약간 먹어봤잖아.
같이 못하긴 해. 쓰레기예요, 쓰레기.
그래, 아니, 맛이 없어요.
아니 김치찌개를 했는데 요리를 더럽게 못해 진짜.
흰밥 맛이야. 김치 볶음밥 먹었는데.
순위는 잘 되면서 잘 되는 딱 그 그래프 이제 딱 올라갈 때쯤에 과도기쯤에 나 진짜 너 내가 꼭 너 잡는다 했던 사람 혹시 있어? 막 라이벌이나.
너.
나? <laughs> 아, 그지.
맞지, 맞지. 옛날에 맞지.
아니 그리고 저기 우리 셋이서 방송했었을 때가 저번에 이제 비글즈 그 노래 부르고 이렇게 했었는데.
네.
난 노래는 진짜 나 코트 형도 이긴단 마인드야. 난 진짜 형보다 노래 잘한다는 마인드야. 난 노래는.
미친 새끼세요?
<laughs> 뭐 미친 새끼야.
나 이제 가끔 또라이 같아.
아, 진짜라. 이게 듣는 사람의 입장이 있다니까.
아 게임을 너무 많이 하면 이렇게 맛이 갈 수 있나?
와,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뭐 할까?
아니 이따가 다혜 씨가 듣고 우리가 세 명 중에 진짜 제일 잘 부르는 사람 해가지고 하면 되지.
응. 옆에서 내 노래 듣다가 니네 노래 들으면은 거의 고라니 울음소리 들리지 너네한테는.
아, 그게 <laughs> 아니고
다시 노래 잘하더라고. 랩 끼가 있어.
야, 근데 이런 비서는 사실 진짜 찾기 힘든 게 뭔지 알아?
뭐.
나 엄마네 집에 갔었어.
밥 먹고
방송하다가 새벽에.
예.
50분 동안 뭐래?
다혜 혼자서 방송 6시간 정도 하면서 노래 부르고 그랬었단 말이야.
아, 진짜로?
그래가지고 오토 사냥 해가지고 얘가 3만 개 받아주니까 너무 고마워가지고 100만 원치 쇼핑해라. 카드 줬지.
깔끔히 했네. 그래도 깔끔하네 이런 거는. 누구는 그 맨날 그 나가서 합방하는데 뭐 안 챙겨주던데.
나? 왜 챙겨줘?
<laughs>
그게 역캠이야.
맞지.
근데 이제 BJ들이 나는 오히려 그런 얘기하는 게 좀 약간 의아했어. 계약서를 꼭 쓰고 비밀 누설 같은 거 할 시에는 법적 처분을 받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그 얘기했던 사람이 이 새끼랑 범준이야.
아니 나는 나 왜 하냐면은 명의직이 아니잖아.
<laughs>
아, 이게 공무원도 아니고.
나중에 나와가지고 뭐 헛소리 할 수 있지.
맞아, 땀만 품을 수도 있으니까.
공무원도 아니고.
다혜야! 폭로할 거야? <laughs>
자르기만 해보세요.
폭로한대.
아유, 요즘에는 계약서 그거 잘 안 쓰대. 예전에는 합방할 때 맨날 이렇게 쓰고 했는데.
너 안 썼어?
나 그거 처음엔 썼지.
그 뒤로 안 썼어? 그럼 내가 보내줄게. 한 4장 정도.
<laughs> 아니 진짜 다 사고 안 쳤으면 좋겠어. 어떻게 보면은 사고 안 치고 진짜 다 잘 되는 게 좋은 거지.
근데 형은 왜 사고 안 치는데 비호감이에요?
이제 거의 없어.
나? 우리 집안 특성이야. 그러니까 옛날에
아, 뭐 말 같지도 않게 집안 대대로 비호감이다 이 말이야?
에이.
나 근데 불쌍해.
뭐가?
여기서 밥 먹는 BJ들 보면 좀 불쌍해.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 그래?
우리도 형 볼 때 그렇게 느껴요.
그건 맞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랬어?
아, 예.
땅바닥에 놔둔 거야?
다혜랑 다.
아니 여기다 놔둬야지 땅바닥에.
아, 아니. 왜 이래? 와.
와.
이거 남순님 밥 일단.
오.
근데 진짜
이거 성태님 밥.
아, 저기요.
네?
저도 이거 돈소도 해주세요 이거.
저도 당황했어가지고 저 PTSD 오거든요.
아야, 뭘 당했는데요?
죄송해요.
계속 뭘 당했는데? 나한테 당했대. 초면인데.
들어봐.
어?
들어봐.
다야 남순이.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너네가 맛있게 먹는 게 이게 메인이라서.
아, 다희 씨 몇 살이에요?
저 24살이요.
말 편하게 할게요.
아니요, 성태님 말 편하게 하지 마세요.
왜요?
저 왕따 시켰잖아요.
아, 뭐 왕따야.
<laughs>
아니, 제가 뭐 했는데요, 다희 씨?
그 족밥리그 기억나세요?
에?
족밥리그.
족밥 리그.
야, 기억나요, 기억나요.
제가 그걸 신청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500시간을 열심히 채웠어요. 그거 하려고. 근데 500시간을 채웠는데 시간 미달이래요.
그걸 아, 그거는 제가 뽑은 게 아니고 태연이가 선별한 겁니다.
근데 저 솔직히 따지고 싶었거든요.
예? 예.
근데 내가 찐따라서 따질 수도 없고.
예. 아니, 너무 맛있는데?
돼지 냄새 1도 안 나고.
소고기인데요?
소고기야 소고기. 돼지 냄새 나한테 나지. 빨리. <laughs>
네.
아, 그럼 다시 다음에 저 이번에 코드컵 열리는데 그거 신청하세요, 그거 뭐.
근데 얘 매니저 신분인데 괜찮겠어?
아, 괜찮아.
오.
진짜요?
내가 주최자 아이가. 그럼 나올 때는 그러면 이거 매니저, 이거 요리랑 이런 거 매니저 일 못 하는데 형 괜찮아? 코트 형?
대신 내 아이디로 키면 돼.
<laughs>
<laughs> 내 아이디로 켜가지고 다혜 옆에서 나는 이제 지켜보고.
맞지, 맞지.
다혜야.
아 진짜 그만 좀 하세요 사장님.
왜?
왜?
내가 만약에 해서 잘 되면 바로 독립해야죠.
아 진짜?
네.
BJ 할 생각 있어요? 아, 진짜로? 아, 이건 좀 문제. 형.
아 근데 다혜야 얘기가 좀 다르네.
네?
아니 코드컵 나간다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에요. 전 사장님밖에 없어요.
아, 교육을 뭐 어째 시켰길래 뭐 맞는 건 아니죠?
맞는다기보다는 이제 좀 그 진실의 방으로 데려가지.
<laughs>
그 정도 근본이 있지.
아니야, 코드컵 넣어주니까 이제 말 편하게 해도 되죠 이제.
네.
그래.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왜 이렇게 순해 오늘?
나 좋아한다니까.
아니, 성태님 진짜 실제로 보니까 뭔가 좀 잘생겼어.
수줍어하잖아.
그리고 제가 서든도 했었거든요.
아, 진짜? 서든하면 난 모를 수가 없는데. 나 서든 페이커였는데.
서든 때 성태님 몰랐어요. 아, 배그 하면서 알았어요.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뭐냐면, 아, 왜 남자로 느낀 적 한 번도 없었거든요?
아니 진짜요, 진짜로. 진짜 사람으로도 안 봐요.
아, 확실하네, 확실하네.
그냥 사료 챙겨주는 내 애완동물이다. 약간 이런.
야, 너는 그래도 월급도 주고 지금까지 2달 동안 생활하면서 느낀 게 그냥 애완돼지?
네.
내가.
아, 그리고 다이팬 존나 많잖아. BJ 안 할 거야.
그런 거 하지 마. 그때 마음 졸인다고.
아니야. 다해 BJ 하면은 아이디 삭제시킬게.
응.
<laughs>
근데 형은 지금 여자친구 만날 생각 있어?
나는 이제 그만하고 싶어, 그런 거는.
맞아, 여자 관계가 너무 더러우니까 사장님 그만할 때가 됐어요.
아이 족같은 소리. 야, 뭐 여자 관계가 더러워. 나 진짜 거기다 존나 억울한 게 집에서 나 여캠만 봐.
그게 더러운 거야.
그래.
창이 4개로 보면 개 더럽지.
그니까 진짜 깔짝대면서.
이역캠 저역캠 이역캠 저역캠.
아니야, 4K로 봐.
그래.
<laughs>
<laughs> 더럽지.
써든 여들은 진짜 게임 잘.
나 실제 총 잘 쏘는데 이거 한번 맞춰도 돼?
맞아 맞아.
<laughs> 저기다가?
이게 진짜 FPS 여성분들은
와 진짜 존나.
여기요.
그래.
아, 나도 손님인데.
아, 맞네.
<laughs> 맞네는 뭐야.
드릴까요?
아니 됐어.
아, 됐다.
들리나요 여러분들?
들려 들려, 여러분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죄송합니다. 예. 주사위 굴립시다. 헤이 구글, 주사위 굴려줘.
6이 나왔네요.
나이스, 나 6.
헤이 구글 주사위 굴려줘.
4입니다.
아!
오. 헤이 구글 주사위 굴려봐. 이건 쉬운 거 같아.
빵. <laughs> 다시야.
<laughs> 아니 뭐라 해야 돼. 헤이 구글 주사위 굴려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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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안돼.
아, 안돼.
아니 인식이 안 돼? 헤이 구글.
<laughs>
처음이야.
헤이 구글, 주사위 굴려줘.
누가 껐어?
그리워서 한 잔, 생각나서 한 잔, 정말 미친 듯이 보고 싶어 한 잔, 정말 미친 듯이 그리워서 한 잔, 한 잔 두 잔 기울이면
짙은 어둠을 헤매고 있어. 어두운 세상 속에 숨 쉴 날들이.
슬퍼만 보이지 않아도 언젠간 용서하. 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 너 나 끝까지 아끼며 사랑할게. 같은 날에 떠나.
평가해주세요.
다혜씨의 선택.
다혜야 네가 평가해줘.
다혜씨.
평소 실력대로 보면 사장님 3등이에요. 오늘 너무 못 불렀어. 그리고 2등이
어? 와, 남순형이 1등이야?
아니 솔직히 성태님은 너무 시끄러워서 그냥 빼버렸어.
얼빠.
<laughs> 너무 너무 시끄러워.
아, 얼빠네. 얼빠네.
돌아왔다 돌아왔어.
얼빠야 얼빠.
보안월이네.
지쳐 쓰러지면 되돌아가는 내 삶이 초라해 보인데도 죽어진 내 모습과 함께 한다면 이제 갈 수 있어.